우선 지금 최근에 시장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거는 미국의 국채금리입니다. 국채금리가 지난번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발발 얘기가 나오면서 4.89까지 올랐다가 10년물 기준으로요. 4.5까지 다시 떨어졌다가 지금 오늘 보니까 다시 또 4.8 이상으로 지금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 미국 국채금리가 지금 이렇게 불안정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이제 또 전체적으로 달러 인덱스가 강해지는 어떤 그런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고, 이게 또 전체 시장의 어떤 심리를 누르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난번에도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현재 지금 미 국채 10년물 기준으로 했을 때 계약 건수 기준으로 봤을 때 아래로 음영이 그래프가 길게 나와 있는 것들이 매도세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시장이 굉장히 투기적인, 그러니까 미국 국채금리 추가 베팅에 지금 많이 베팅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게 좀 줄었다가 최근에 다시 이제 늘어나는 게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이 단기전으로 끝날 거다라는 기대감이 이제 다시 확전되는 거 아니냐라는 지금 걱정으로 지금 확산이 되면서 재차 미국 국채금리를 지금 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미국 국채금리는 급격하게 하락하기는 쉽지 않겠지만은 지금 전쟁을 예측하는 건 불가능하지만은 정말 확전만 아니라고 하면은 일정 수준 5%를 넘기지 않는 선에서는 일단 조금 톤 다운이 되면서 안정을 다시 찾으려고 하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지표들이 좀 많기 때문에 짧게 짧게 지나가겠습니다. 이거는 지난 9월에 발표됐던 비농업 고용자 수인데 쇼킹하게 나왔었죠. 숫자가 2배 이상 나왔었는데 그 내용을 열어보니까 실제 내용은 좀 부실했다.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저임 노동자들이 많이 늘어났었고, 그 다음에 이제 파트타이머들이 많이 늘어났었고 했기 때문에 실제 고용자 수 늘어난 거에 비해서는 오히려 시장에서는 일자리의 어떤 질이, 퀄리티가 많이 떨어졌다. 그 다음에 시간당 임금 상승률 역시도 예상보다 좀 적게 나오면서 인플레 리스크가 많이 줄었다라고 했었고요. CPI 역시 이제 헤드라인 같은 경우는 시장 예상치보다 약간 높게, 코어는 이제 같은 수준이 나왔는데 예상치만큼 수준이 나왔었는데, 여기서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이 쉘터 부문, 그러니까 주거비, 거주비용만 많이 오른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반적으로 좀 떨어지는 그림이었기 때문에 결국은 거주비만 해결되면 다시 재차 하락할 수 있지 않겠느냐, 여전히 거주비가 좀 문제다라는 걸 이제 결론이 났었고요. 요거 관련해서는 뒤에서 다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연준 인사들 발언 보면은 정확하게 추석 전과 후가 갈립니다. 추석 전까지는 추가 인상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했었는데, 추석이 지나고 난 다음에 몇 가지 미국 국채금리가 급등을 해버리고 또 이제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이 생기면서부터 금리 추가 인상에 대한 얘기는 거의 나오질 않고 있고요. 지금은 이제 그 higher for longer라고 해서 일단 현재 금리를 유지하면서 좀 지켜보겠다는 시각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쭉 명단하고 그 내용들이 정리가 돼 있는데요. 이거는 그냥 나중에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새벽에 끝난 거 경우는 이제 토마스 바킨이라고 하는 미국 연은 총재 한 분이 역시 마찬가지로 금리는 유지하는 쪽으로 향후 추이를 지켜봐야 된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했는데, 이분은 사실은 뭐 매파냐 비둘기냐 했을 때 양쪽이 아닌 중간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비둘기적인 의사 이제 그 분위기가 좀 많아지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FOMC 이사록 오늘 이제 12일 날 새벽에 나온 그 내용을 보면은 역시 연준 의원 모두가 금리는 신중하게 결정해야 된다는 쪽으로 약간 톤 다운이 좀 되고 있는 그런 얘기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에서도 연준이 QT 재고할 것이다. 그러니까 금리뿐만 아니라 QT를 재고할 수밖에 없다. 이거는 지금 금리가 지나치게 급등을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주는 어떤 시그널이 시장에 좀 위기를 여러 가지 리스크를 좀 안겨줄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는 금리뿐만 아니라 QT까지도 좀 재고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지표들 가운데서 이제 소비 신용 쪽 같은 경우는 예상치보다 굉장히 적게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그 학자금 대출하고 오토 론이 포함된 신용은 굉장히 크게 감소했고요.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리볼빙 신용 같은 경우는 오히려 늘어나는 그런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이 얘기는 뭐냐면 현금이 좀 부족하니까 카드를 활용을 하고 또 카드를 대출을 갚지 않고 리볼빙을 활용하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만큼 소비 여력이 줄고 있다는 것을 반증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월 미시건대 소비지수 같은 경우도 보면은 소비심리지수가 63포인트를 기록해서 예상치와 전월치를 모두 하회하는 기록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심리적으로는 <coughs> 조금 이제 소비가 좀 이제 톤 다운이 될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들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아마 이게 나왔던 건데 소매 판매가 예상치의 2배를 넘는 이제 0.7이 나왔는데요. 이것 때문에 이제 어저께 미증시가 좀 흔들리고 했었는데 이 내용을 좀 이제 훑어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가스 또 오일 이런 쪽이 이제 많이 그 영향을 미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의류나 가구 이쪽은 오히려 또 큰 폭으로 하락했다라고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 이거는 앞으로 이제 계속해가지고 지표 나올 때마다 흔들리고 이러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큰 트렌드를 좀 봐야 된다. 어제 같은 경우도 지금 이거 나오고 나서 증시가 다시 하락 반전이 되고 좀 흔들리기는 했지만 연은 쪽에서 분위기는 이거 하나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향후 좀 지표들을 좀 지켜봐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그 다음에 FedWatch를 보게 되면은 여전히 11월 달 같은 경우는 그 금리 동결이 거의 90% 선 근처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이런 것들 때문에 전반적으로 지금 최근에 나왔던 뉘앙스들은 금리 추가 인상보다는 금리 동결의 가능성에 베팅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분위기 때문에 사실은 증시가 좀 반등을 주다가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이 터져버리면서 다시 이제 좀 불안해지는 그런 그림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금리 추가 인상이 쉽지 않은 이유 중에 이제 이 그래프를 보시면요. 미국 내에서 지금 현재 그 파산율, 파산에 대한 그 숫자가 지금 나오는 게 보면은 COVID 19 때하고 2008년 금융위기 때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고금리의 압박을 지금 견디지 못하고 있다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기지 금리가 이게 원래 금리 급등 전에는 3%대 후반 정도였었는데 지금 여기 7.3으로 나와 있지만 실제로는 한 7.8까지 넘어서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기존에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싸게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그 금리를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 집을 팔고 다른 데로 옮겨가고 싶어도 옮겨가는 순간 다시 대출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대출을 7.8 또 7.9, 2 이상에서 대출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쉽게 매매를 못한다는 그런 딜레마가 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미국 아까 쉘터 부문이 계속 올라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집값이 안 떨어집니다. 거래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집값이 안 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옮기고자 하는 사람들도 섣불리 옮기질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대신에 지금 렌트비는 최근에 좀 떨어지는 분위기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실 그 CPI에서 이 쉘터 부분이 떨어지질 않고 있어가지고 그 CPI가 급격히 떨어지질 않고 있는 그런 그림도 있는데 이 부분이 어느 순간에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하게 된다든지 그랬을 경우에는 좀 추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미국 역시 이 부분 연준에서 생각을 안 할 수 없을 거라고 봅니다. 기사난 거 정리를 한 내용을 간략하게 언급을 해놨는데요. 일단 모기지 금리 때문에 지금 매입가를 싸게 처분하는 주택들이 지금 이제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기사가 하나 나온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뭐냐면 미국 내에서 이제 회사채 위기. 아까 이제 그 파산 관련해 가지고 그래프를 보여드렸지만 이게 지금 올해가 문제가 아니고 내년도 회사채 만기가 올해 4배가 넘는다고 합니다. 미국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현재 내년 만기가 되는 미국 기업의 금융부채가 9,030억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추가 금리 인상을 지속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리스크에 노출되는 게 커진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 이런 것들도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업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사실 보면은 이거는 지금 credit default swap이라고 해가지고 미국의 주요 시중은행들의 그 CDS 프리미엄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상당히 고개를 상방으로 이렇게 쳐들고 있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그만큼 지금 지역은행뿐만 아니라 시중은행들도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얘기고요. 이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가 그 채권을 시가평가제로 지금 그 금융위기 이후에 도입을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개정이 된 것 때문에 사실 채권을 갖고 있으면 예를 들어 가지고 30년물을 그 은행에서 사놓으면은 보통의 경우 매매보다는 30년간 그 이자를 가져가는 그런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이걸 가지고 간다고 해도 시가평가를 하게 되니까 평가 손실이 계속 커지게 되니까 못 갖게 되고 또는 정리를 하게 되고 손절을 하게 되고 이런 노이즈들이 발생이 됩니다. 이러기 때문에 지금 현재 미국 국채시장에 그 금리가 계속 올라가는 상황에서 미국 시중은행이라든지 보험사라든지 이 주요 금융기관들이 적극적으로 국채를 사지 못하고 있는 그런 이유도 국채가 지금 많이 비싸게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시티은행의 차트입니다. 보시면은 상당히 많이 내려와서 코로나 때 주가 수준까지 내려와 있는 걸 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연준이 이제 대외적으로는 미국 경제 튼튼하다고 얘기를 하지만 실상 내부를 좀 열어보면 이런 쪽의 문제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를 쉽게 더 올리는 거는 쉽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지금 저는 하고 있고요. 골드만삭스에서 이제 수출입 감소 속도가 중국이 2달 연속 둔화됐다. 그래서 최악의 시기를 벗어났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오늘 그 중국 지표 발표가 됐는데 아마 중국 경제 성장률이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제반 지표들이 서프라이즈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현재는 비중이 중국보다는 미국 쪽으로 많이 수출 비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넘어가기는 했지만 여전히 중국 비중이 결코 작지 않기 때문에 중국의 경기 회복 시그널이 나오는 거는 우리나라한테도 긍정적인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역시도 미국이 조금 톤 다운되는 분위기에서는 긍정적인 부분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그 코스피 시장에서의 신용융자 잔액입니다. 급격하게 지금 빠지고 있고 대부분이 손절매겠죠. 이거는. 보시면은 코스닥은 더 심각합니다. 근데 여전히 아직까지 신용융자 잔액이 많기는 합니다. 이 그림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렇게까지 급락을 하고 점점 이 융자 잔액이 털리기 시작하면은 어느 시점부터는 <clears throat> 조금 긍정적인 시그널에 좀 포인트를 둘 수 있는, 이를테면은 미국 국채금리가 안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이스라엘하고 하마스 분쟁이 그 지역 내에서의 분쟁으로 끝나고 이란의 개입이 제한이 되면서 어느 정도 톤 다운이 되는 그림이 나온다고 그러면 의외로 장이 거기서부터는 좀 반등이 일정 구간 이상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어떤 전체적인 그림을 보여드리려고 이거를 좀 보여드린 겁니다.